사랑하는 마음 내게 있어도. 나태주. 사랑하는 마음 내게 있어도 사랑한다는 말 차마 건네지 못하고 삽니다. 사랑한다는 그 말 끝까지 감당할 수 없기 때문. 모진 마음 내게 있어도 모진 말 차마 하지 못하고 삽니다. 나도 남들한테 모진 말 들으면 오래오래 잊혀지지 않기 때문. 외롭고 슬프다는 말 남들한테 들으면 나도 덩달아 외롭고 슬퍼지기 때문. 사랑하는 마음 아끼며 삽니다. 모진 마음을 달래며 삽니다. 외롭고 슬픈 마음을 숨기며 삽니다. 선물 나태주. 하늘 아래 내가 받은 선물 중에서 가장 커다란 선물은 오늘입니다. 오늘 받은 선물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선물은 당신입니다. 당신의 나지막한 목소리와 웃는 얼굴, 콧노래 한 구절이면 한아름 세상을 아는 듯한 기쁨이겠습니다.
제가 그 저희 어, 어머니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엄마가 지금 용띠세요. 그러니까 여든넷 이렇게 가십니다. 어렸을 때 항상 그림책을 읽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기억나요. 하얀 물새의 꿈이란 동화집이 있는데 그걸 품에서 이렇게 읽어주시고 그 거기 슬퍼요. 슬픈 대목이 있어. 울고 예, 이렇게 해서 어머니 이렇게 어머니 이거 받은 거죠. 그래서 어머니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엄마 고향은 그 백제 왕도 익산이에요. 그래서 저를 임신하시고 친정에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 친정에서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할머니 사랑 많이 받고 제가 이제 세 살에 여기 그 법원 뒤에 선화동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예, 세 살 때부터 여기서 이제 초중고등학교, 마흔일곱에 이제 우리 지역에 있는 대학원 이렇게 갖고 이제 쭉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육십이 됐어요. 근데 육십 되니까 후배들이 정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렇게 하여튼 사회적인 실, 책임 있는 자리를 하고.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학교 다닐 때 친하게 잘 지냈는데 이제 시간이 되다 보니까 바쁘고, 네. 그래서 제가 이 도시에서 성장하면서 느꼈던 거, 그리고 제가 이제 생업으로 무역을 했기 때문에 지구촌을 다녔습니다. 그래서 도시전략, 도시전략과 삶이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베네치아는 십만밖에 안 돼요. 그러나 해양대국이 되고 천년 동안 공화정을 유지했습니다. 르네상스는 바다의 도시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 문명의 중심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게 제 책의 중심 이론이 중심지 이론이에요. 그래서 메가시티도 뭐 거창하게 그런 게 아니라 문화적 영향권, 경제적 영향권, 기술의 중심권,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우리 후배들한테 얘기를 좀 해줘야 되는데 후배들도 시간이 없고, 그래서 제가 고작 할 수 있는 건 페이스북에 좋아요 정도만 누르고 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육십이 돼버리니까 아, 이 시간을 놓쳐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 후배들이 앞으로 도시경영을 이십 년 정도 어, 하게 되고, 이십 년은 정말 새로운 세상이 열 텐데, 후배들한테 대학 시절 그때로 가서 우리 저 막걸리 동산에서 이야기들 나눴잖아요. 그리고 책도 같이 읽고 그때 그 마음으로 가서 아, 도시 얘기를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만든 책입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제 초등학교 동창부터 어, 또 중고등학교 동창, 우리 저 우리 예, 우리 저 고등학교 우리 송 회장님부터 해서 다, 그 다음에 제 저하고 같이 이렇게 살았던 분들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우리 정말 바쁘던데 제주협회 박종호 회장님까지 중학교 동창입니다. 그래서 이 도시에서 제가 살았기 때문에 이 도시와 함께 우리 중심도시 대전, 또 그게 세계도시고, 그것이 결국 실존의 발견이거든요. 내가 중심이 되는 게 실존의 발견이에요. 누구 옆에 있는 것도 아니고 주변부도 아니고 내 자신을 보는 거. 그래서 어, 어머니가 지금 했는데 그게 어머니가 고독한 건가 제가 고독한 건가를 모르는 거예요. 근데 반드시 그런 시간이 있어야 된다 생각이 들고, 또 우리 김창수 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강대훈이가 왜 안 뜨냐 이렇게 됐잖아요. 그게 괜찮습니다. I'm not yet ended up이에요. 난 끝나지 않았어요. Still alive. 아직 살아있고 스틸 파이팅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오디세우스의 항해 같은 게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